성불하십시오. 오늘 사월 삼십일 부처님 오신 날이 아닙니까? 해서 제가 와 있는 곳은 바로 엘지, 아, 엘지가 아니라 우면산에 있는 관문사에 와 있습니다. 근데 혼자만 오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친구를 한 명 불렀습니다. 임목사.
주여 아버지, 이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.
아니, 지금 우리 절 앞에서 주여가 무슨 소리예요? 주지스님 올라오세요, 바로.
이건 아니잖아.
목탁으로 맞고 싶습니까?
아니, 산으로 오라 그랬잖아요. 아니, 여기로 지금 내가 여, 여기 있는 게 맞나? 지금 이거, 이거 아니잖아요, 이거?
아니, 친구 집에 친구가 놀러 오는 게 뭐가 어떻습니까?
집이라고 안 했잖아요.
우리 집이에요.
산이라고 했잖아요.
산이 내 집이에요.
진짜.
근데 어떻습니까? 공기 좋지요?
공기 좋고, 이 절도 참 웅장한 게,
네. 엘지, 아니, 엘지가 아니라 그 관문사.
불알 친구, 떼불알, 아니, 산불알, 아니, 어, 장불알, 아니, 그 불알 친구, 불알 친구 장스님이 정말 이런 곳에 살고 있다는 게 뿌듯하고, 난 이만 갈게.
네. 산불. 불알 친구. 네. 예. 아니, 아니요. 하기 전에 교회 신도들이 더 건강하고, 우리 임목사도 더 건강하라고 또 등을 하나 우리가 써서 올립시다.
아, 그런 게 있어요.
예. 올리시죠.
그래도 돼? 내가 해도 돼?
아, 그럼요.
혹시 달란트로 되나요? 네? 불편해. 외로워. 외롭고, 갈게. 못 찍겠다. 아, 제가 이, 여기 있는 게 좀 맞습니까, 이게? 맞나요? 괜찮나요? 이게 지금 너무 불편하고, 어, 아, 너무나, 근데 이 다른 종교에 대한 어떤 존중하는 마음도 생기고, 이런 좋지만, 가겠습니다. 아니, 이게, 이게, 다, 다 무서워요. 하지만, 또 우리 친구가 이런 곳에서 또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존중스럽고 존경스럽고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. 은혜 받고 갑니다.
임목사, 그 우리 법당 외관 한번 둘러보시지요.
와, 아, 법당이 웅장하니 너무 좋네요.
이쪽으로 오세요. 예.
이야, 저게 그 말로만 듣던 불상인가요?
아, 저 개인적인 생각은 여기가 너무나 웅장한데 저희 끝에 한번 봐주시겠어요? 저 위에 십자가를 달면 어떨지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저기에 십자가를 왜 답니까?
안 어울릴 것 같은데요.
이쪽으로 올라오시죠.
네.
아, 임목사. 이쪽이 이제 우리 법당입니다. 아유, 부처님을 모신 곳이에요.
너무, 너무 좋습니다.
자, 여기서부터 이제 우리가 좀 정숙하고 들어갈 겁니다. 들어보시죠.
자, 그럼 일부 예배 시작하겠습니다.
어허이, 참. 어, 이게 오룡차라는 겁니다.
음,
그 부처님한테 감사한 마음으로 향을 음미하면서 드세요.
음. 원샷 때리면 안 돼요.
이게 뭐 소주입니까? 원샷을 때려요.
목사님한테 소주라니요.
음미하면서, 음미하면서 드세요, 차를.
이 목사.
아, 아유, 주시님.
아유,
아이고, 우리 장스님까지 같이 계시네.
아유, 아유, 우리 주시님 아빠 다리가 힘겨워 보이십니다.
음.
아닙니다.
저는 좀 궁금한 게 있는데, 네. 여기 절에는 이제 그 나물을 좀 먹지 않나요? 나물에 칼로리가 좀 많나 봐요. 이거, 이거 어떻게 된 예.
코끼리도 채소만 먹고 자란다.
아니, 근데 뭐 잔을 자꾸 돌려요.
아, 자기요.
와인이에요? 뭡니까?
어, 이거는, 이거는 어떻게 먹는 건가요, 이거는? 예.
아하, 또 이 도시 사람이라 이거 차 마실 줄을 모르네요.
예. 예.
일단은 이 잔을 다 이쪽을 다 이렇게 올리고
아, 찻잔 이 바닥을 착 예.
아, 예.
이거를 같이 이렇게.
아, 뭔가 다르네요, 이게.
아, 이렇게.
예.
스님, 그게 아니시고 내려놓으셔요.
네.
잔 받침은 드시는 게 아니고 잔만 드세요.
아니, 주지스님 설명이 다 틀렸습니다. 이게 뭡니까?
그, 또 차를 오랜만에 마셔서
아,
김 목사 소리가 커요. <laughs> 아, 한잔하시지.
아니, 예, 이렇게, 여기, 이렇게 올려서.
부처님을 위하여.
아, 이렇게, 이렇게 올려서.
네, 올려서.
음. 절에는 우롱차, 우리 교회에는 봉고차.
그 오늘 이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이렇게 관문사에 왔는데 어떻습니까? 좋지요?
끝났어요? 끝났습니까?
예, 예. 이게, 이게 마지막 코스입니다.
이게 끝이에요, 이거?
예. 뭘 기대했어요? 뭐 패러글라이딩이라도 하려고 했습니까?
아까, 잠깐만요. 아까 코스에 멧돼지 사냥이 있던데, 그거, 그거 오늘 안 하나요?
예. 멧돼지 사냥이 어디 있습니까? 저를 절에.
아니, 무슨 절에서 사냥을 한다니요.
안 해요? 자, give and take 아니겠습니까? 네? 어, 내년에 있을 불활절에, 아니, 부활절에, 부활절에, 부활절에 꼭 초대하겠습니다.
두 분의 그 우애를 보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.
자, 제가 이제 편안한 옷도 드릴 테니까 성가대복이 굉장히 편안해요. 네, 이거 입으시면서 네, 엄청 편안합니다.
어,
네, 네.
가서 목탁 쳐도 됩니까?
솔 시 해보세요. 시, 시 해보세요.
시.
소프라노, 소프라노로 하겠습니다.
네.
음, 어, 예수님, 예수님, 예수님.
예수님.
아, 어, 예수님.
네, 요거는 새롭게 만드는 건데
우와. 우와.
완전 불가능한 거죠. 제가 타면 무너지겠지요. 이 아까 그 팡 웅댕인데요, 이게.
어, 이 목사. 이게 바로 그 경천사에 있는 탑을 그대로 본따서 청옥으로 만든 겁니다. 얼마나 멋있습니까? 예. 듣고 있어요? 사람이 얘기를 하면 좀 들어야지 뭐. 부러우면 부럽다, 멋있으면 멋있다, 대답을 좀 해요.
허허이, 참네.
서로 달라서 아름답다. 법륜.